극장.
가요 극장.
이제 내가 이제
안녕하세요. 일당백 신입사원 응수씨네에서 큰 활약을 펼치었습니다. 솔로몬 찻집에 이어 화요일의 가요극장입니다. 로몬님으로 힐링이 되었던 시간. 본업은 천재이며 부업은 시인 가수라고 합니다. 이솔로몬님을 위한 퀴즈와 노래 진정 스포 없이 진심 실시간이라 더 재미가 있었습니다. 응수님 이솔로몬 퀴즈 못 맞추게 하시려고 열심히 연기하시는데 천재 가수 이솔로몬님 퀴즈 너무 잘 맞춥니다.
서두르진 않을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씩. 이게 제목이 뭐지? 이거 성시경 선배님 노래인데.
성시경 노래지.
예. 내게 오는 길 아닌데, 그거 아닌가? 이거가
이렇게 아니
우리
초성 힌트.
우리 집에 <laughs> 아, 근데
맞아 맞아, 우리 집에.
선생님 이거 이거 아니잖아요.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우리 집 아니에요. 제 느낌에 우리 집이 아니고 이게 자 서서두르지 우리 이제 아닌데
우리 집 앞에. 우리 제발.
우리 한 걸음 한 걸음씩 그대가 나를 느끼게.
네.
힌트 좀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아 진짜로 두 번.
그 우리 제발
우리 저 우리 잘 어울려요인데 어울려요. 우리 제법 잘 어울려요.
어울려요. 우리 제법 잘 나올려요.
우리 제법 잘 어울려.
어?
야, 아니 그 앞에 땡 왜 치신 거예요, 과장님?
맞잖아. 우리 제법 잘 어울려. 응.
<laughs> 과장님.
왜 그래? 우리 제법 잘 어울려요.
정말 서두르진 않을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씩 그대가 나를 느끼게. 따라라따따 우리 한번 만나볼래요. 맞나?
오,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성공. 이건 성공이야, 성공.
우리 제법 잘 어울려요.
성공. 이거 성공.
자, 재밌다.
자, 두 번째. 재밌지?
네, 아 재밌네요.
내 곁에만 머물 무지개를 찾아올 수는 없어요. 노을진 창가에 앉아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찾고 싶은 옛 생각들 하늘에 그려요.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이것도 쉬운 거.
정답. 정답. 이문세 선배님 소녀. 네, 알죠.
오케이.
내 곁에만 머물러요. 떠나면 안 돼요. 그대 외로워 울지만 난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야, 성공입니다. 두 개 맞췄다.
오, 땅콩. 따분한 나의 눈빛이 무표정했던 얼굴이 널 보며
이 감정들은 이게 익숙한데.
명곡입니다.
자, 사장님 힌트 하나만 주세요. 그 너무
아, 여자 같습니다. 영어 제목.
과장님, 그건 힌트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 예?
들을
제목의 그 가능성이 얼마나 다양한데요. 오케이, 초성 힌트. 이응, 리을, 비읍.
리을 비읍. 영어.
영어 초성을 훈민정음으로 주시네요.
히어로 뭐 이런 거죠.
아, 뭐 11?
11? 오!
저 근데 이 노래를 잘 몰라요.
오, 아이브 11.
노래를 못 부르면 실패인가요?
아, 그렇지.
아! 아, 이거?
하하하.
자, 정답.
예.
김동률 선배님의 오래된 편지. 오래된 아니에요.
오래된 편지?
그러니까 오래된 편지는 아니에요.
오래된은
제 생각에 오래된 편지는 아니고 이게 오래된 테이프였나? 오래된 그 노래 같은 느낌인데 오래된 노래 같은.
예, 비슷합니다.
맞아요? 아, 야, 이걸 맞춰버렸네.
오래된
아, 야, 이거 알죠? 바로 부르겠습니다.
예.
우연히 찾아낸 낡은 테이프 속에 노래를 들었어.
오, 그거.
서투른 피아노, 풋풋한 목소리, 수많은 추억에 웃음 짓다. 언젠가 너에게 생일 선물로 만들어준 노래, 촌스런 반주에 가사도 없지만 넌 아이처럼 기뻐했었지.
오.
맞죠?
오, 정답! 성공!
맞췄다! <clears throat>
야, 다네, 다 알아.
아우, 거의 다 알죠?
김동률 노래 엄청 잘 어울리네. 그냥 로몬이가 불러도 될 것 같은데.
진짜요? 저 그래도 가수입니다. 노래 많이 알아요. <laughs>
아니, 완벽하게 소화를.
이걸로 말하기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오래된 노래.
오케이.
자, 다섯 번째 곡.
아, 이건 뭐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평소에 이런 걸 이렇게 읽으세요?
아니, 혼자 모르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laughs> 이거를 근데 어떻게 모릅니까, 이걸?
아, 그러니까 이런 걸 내니까 내가 모르게 해야지. 나는 이거 가사를 지금 하다가 바보 같은 눈물이 날까 이렇게 읽을까 봐.
그쵸.
그렇지.
이거는 이거 원곡 가수를 말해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뭐.
그 편 뒤에 걸 이야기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뒤에 라디오스타의 알겠습니다.
제목만 말씀해 그걸 라디오스타야.
이게 비와
당신.
당신. 맞죠? 본의 아니게 맞춰버렸네 이게.
맞지? 뭐 비하고 빈대떡인가 그럼 뭐 비와 당신.
비와 당신인가? 그죠? <laughs>
비와 당신, 에 지금 제 제목 모르는 거야?
아, 알죠, 알죠.
어이.
저 이거 제가 부른 음원도 있습니다.
그렇지.
<laughs> 같은 난 눈물이 날까.
오, 성공! 이거야 성공하지. 너무 이거 콘서트 같네.
아, 이거 좋아요. 이런 거 너무 좋네요.
참 히트곡이 많으십니다.
예, 예. 그렇게 됐습니다. 아,
<laughs> 귀가 제대로 호강합니다. 다음. 하, 너를 슬프게 하는 사람 누구야?
이거는 모를 수가 없지.
분위기 띄울 땐 댄스. 김 과장이 잘 불러요.
이게 탤런트인가 이게?
응?
싸이님의 탤런트.
네.
아, 탤런트 아닌가요?
비슷해.
아, 비슷한 건가요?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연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 해줄게. 이 가사가 이게 맞나? <laughs> 이거 오랜만에 불러가지고.
맞아.
자, 고등어 같긴 했거든요, 제목이.
성공! 고등어.
근데 이 노래를 잘 모르겠어요.
예. 누가 봐도 고등어라는 거 알지 뭐.
그쵸.
그럼.
이거는 그죠, 갈치일 순 없거든요.
갈칠 수는 없지.
예, 갈치일 순 없었어요. 한 구절을 따라 부를 수 있으면 맞게 해주시는가요?
그럼. 그렇지.
예.
곡을